안녕하십니까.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. 이번 주에 네 번째 산행을 토요일 아침에 출발했습니다. 지금 공육 시 삼십 분 현재 기온은 십구 도를 가리키고 바람은 시속 사 킬로미터 정도 붑니다. 아침 일출은 공다섯 시 오십팔 분이고요. 일몰은 십팔 시 오십육 분입니다. 해가 한 시간 정도 짧아진 것 같습니다. 한 두 시간, 한 시간 반 정도 짧아진 것 같네요. 그리고 이제 아침 저녁으로 아침에 보시죠. 이렇게 안개가 끼거든요. 이 낮밤의 일교차가 크다는 겁니다. 낮, 이제 아침 기온이 십구 도, 산에는 뭐 한 십, 십육 도, 한 십오 도까지도 내려왔을 겁니다. 고산지대는 버섯이 날 만한 여건이 되거든요. 오늘 황암 절벽에 도라지 보러 가고 내일 일기가 괜찮으면 내일은 드디어 이십삼 년도 버섯 첫 산행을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오늘도 가서 최강 도라지를 한번 살펴보러 갈게요. 계속 갑니다. 자, 산행지에 도착해서 몸 풀고 준비 운동하고 옷 갈아입었습니다. 그리고 오늘 스패치도 새 거를 찾습니다. 이것도 많이 쓰면 다 이 옆에 터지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황구는 한 다섯 개씩 주문해서 이렇게 씁니다. 그리고 오늘 사십 미터 로프를 내리고 육십 미터 로프를 가져갑니다. 자, 준비해서 한번 출발해 볼게요. 안녕하십니까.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. 자, 삼 일 연속 산행을 출발했습니다. 오늘 갈 산은 동쪽과 동남쪽을 바라보고 있는 한 삼사백 정도 되는 산인데, 절벽이 높이가 한, 한 백 미터 됩니다. 그래서 오늘 육십 미터 로프를 가지고 왔습니다. 여기는 지난 겨울에 황구가 와서 백 년 된 도라지를 본 장소거든요. 여름에 이제 휴가철이 끝나고 봄에 오려고 하다가 봄에 그런 기회를 놓쳐가지고 이 버섯 시즌이 시작되기 전에 이제 한 가보는 게 맞겠다 싶어서 미루고 미루다가 오늘 출발했습니다. 오늘 준비물은 물은 일 리터 각각 두 병이고요. 식량은 초콩 각각 두 개, 비상식량은 소세지 두 개입니다. 자, 여러분들도 황구랑 같이 주말 아침에 전설의 도라지를 찾으러 같이 가보시죠. Let's go! 자, 이제 한 시간 정도 올라왔습니다. 여기가 황구가 가야 할 절벽 상층부거든요. 여기 굵은 소나무에 로프 세팅해서 육십 미터 로프를 세팅해 가지고 이 절벽 아래 내려가서 도라지를 찾아보겠습니다. 배낭이 오늘 한 이십 킬로그램 넘는 것 같습니다.
물 좀 마시고 한 오 분간 쉬었다가 로프 장비 세팅해서 이 절벽 아래로 도라지 찾으러 내려가 볼게요. 자, 이제 육십 미터 로프를 저기 굵은 소나무에다가 연결했습니다. 안전벨트 차고 카라비너랑 팔자감기를 세팅했으니까 좌측에 연장통 차고 이 절벽 아래로 내려가서 귀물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지금부터 하강합니다. 자, 지금 한 십오 미터 내려와서 로프가 이 절벽 사이에 다슬이 닿이면 낙석도 생길 수 있고 로프가 상처나니까 저 중급 소나무에다가 슬링줄을 하나 연결해서 기역자로 꺾었습니다. 이제 이 아래 내려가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. 자, 로프가 한 삼십 미터 정도 내려왔습니다. 저 위에서 출발한 로프가 여기가 황포가 겨울에 백 년 된 도라지를 캔 장소거든요. 요 아래 삭대 세 개짜리 도라지가 있습니다. 삭대는 그래 안 굵은데 일단 확인은 해볼 만 하거든요. 요거 한번 살펴볼게요. 이제 팔자감기로 제동을 잡았고 등강기로 이렇게 백업을 했습니다. 이것도 제동을 잡아놨거든요. 도라지 삭대가 보니까 원래는 삭대가 네 개였습니다. 중간에 삭대는 하나 부러졌잖아요. 그리고 이게 보니까 원래 큰 삭대 한 개에 곁가지가 지금 세 개, 네 개를 올라오는 겁니다. 이 삭대가 상당히 굵거든요. 아랫도리 삭대가. 조심해서 한번 살펴볼게요. 이제 좌측으로 가는 이 턱수 한 가닥은 나왔습니다. 원뿌리가 이거 같은데 위에 바위 이게 들쳐낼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은 조심해서 한번 작업해 볼게요. 아, 도라지 뿌리 꼭 그 유니콘 있잖아요. 하늘에서 내려온 사슴 뿔 같습니다. 도라지 삭, 그 삭대가. 그리고 좌측으로 간 턱수 하나, 두 번째, 자, 두 번째 거 다 나왔죠. 첫 번째 거, 두 번째 거, 세 번째 거 다 뽑아냈습니다. 이 뒤로 가는 뿌리가 하나 더 붙어 있고, 그 다음에 이 도라지 몸통 나오는 거 보시죠. 상당히 굵거든요. 일단 조심해서 작업해 볼게요. 자, 빠루하고 망치 가지고 바위를 한 개씩 한 개씩 들쳐내고 있습니다. 이제 서서히 주몸통이 나오기 시작하거든요. 조심해서 작업해 볼게요. 야, 예상대로 용이 들어가 있습니다. 이거 보시죠. 좌측으로 가는 특수하고 뿌리들은 이렇게 되어 있고, 위로 가는 거, 옆으로 가는 거, 이 주몸통이 뿌리가 이 바위 밑으로 해서 이렇게 꺾여 있거든요. 바위가 있으니까 이렇게 모양을 잡으면서 더 멋있는 겁니다. 조심해서 작업해 볼게요. 자, 바위를 들쳐내겠습니다. 들쳐내면서 이 주몸통에 좌측으로 가는 이 뿌리는 나왔고 우측 가는 이 뿌리 나왔거든요. 이 안속에 뿌리가 하나 더 있습니다. 그거하고 그 다음에 이쪽에 가는 장미 하나, 이것만 뽑아내면 나올 것 같네요.
자, 나왔습니다. 이야, 용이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이거 한번 보시죠. 도라지 굵게 하고 이거 한번 보시죠. 황구는 작년에 저 위에서 백 년 된 도라지를 하나 봤기 때문에 이런 거 나올지는 상상도 못했습니다. 나머지 바위 도라지들은 보시죠. 저 이 바위 사이 사이 들어가 있어서 마지막은 완벽은 못 끄집어냅니다. 이 바위 들쳐내면 위에 게 다 무너져 버리기 때문에 낙석이 워낙 커서 이 건들지는 못하거든요. 한번 보시죠. 야, 이, 이 도라지 삭, 그 삭대가 완전히 그, 그 유니콘 용 같습니다. 용. 용의 그 뿔 같습니다. 자, 요거 묻어놓고 여기다가 도라지 씨를 한 스무 개 심어놓고 또 저 아래로 내려가 보겠습니다. 자, 아래로 한 십오 미터 더 내려오니까 이 큰 수직절벽 아래쪽 턱이거든요. 이쪽으로 내려오면 올라가기가 너무 힘들기 때문에 황구가 이 옆으로 계단 턱 있는 쪽으로 이렇게 내려온 겁니다. 자, 여기 오니까 보시죠. 삭대 세 개 도라지가 또 있습니다. 그런데 이 도라지들은 원래 씨방도 없고 꽃도 없고 그렇습니다. 자, 조심해서 한번 살펴볼게요. 자, 위로 가는 턱수 두 가닥은 나왔고, 보시죠. 좌측으로 가는 뿌리 있고 밑으로 가는 뿌리, 우측으로 가는 뿌리인데, 이 보다시피 이게 지금 아래 비가 많이 왔더만 밑에 습기가 있어 가지고 이 도라지 캐기가 흙을 펼쳐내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. 조심해서 작업해 볼게요. 자, 도라지가 나왔는데 그냥 뭐 중급의 약용, 담금용 할만 요런 거 하나 나왔습니다. 흙이 습기가 많으니까 캐기가 상당히 지랄 같습니다. 요 흙을 대충 묻고 여기다가 도라지 씨를 또 한 스무 개, 스무 개 심고 가겠습니다. 자, 로프가 한 오십 미터 정도 내려왔습니다. 절벽의 맨 아래쪽까지 내려왔거든요. 이 아래쪽에는 도라지 삭대 이런 것이 안 보이네요. 다시 올라가서 저 중간에서 로프를 이 우측으로, 이쪽 절벽 위쪽으로 한번 꺾어 볼게요. 자, 여기다가 도라지 씨를 한 스무 개 심고 갑니다. 자, 중간쯤 올라와서 다시 로프를 이 우측으로 기역자로 꺾었습니다. 여기 내려오니까 이거 보시죠. 야, 도라지 삭대 굵게 한번 보시죠. 굵은 어사와 도라지 두 개가 있습니다. 삭대 두 개가 있거든요. 이쪽 도라지 꽃들은 오늘 원래 씨방이 없습니다. 씨방을 못 맺은 몸에 꽃 필 때 비가 많이 오니까 꽃이 다 썩어서 씨방을 못 맺은 것 같습니다. 삭대 굵기가 황구 새끼손가락만 합니다. 자, 이거 조심해서 한번 살펴볼게요. 야, 바위가 이 안에 사이에 도라지가 이 옆으로 들어가 있거든요. 공간은 있는데 이 바위가 워낙 크기 때문에 꼼짝도 안 합니다. 아, 끄떡끄떡거리지도 않네요. 약간씩 움직이는데 이 빠루가는 안 움직입니다. 이거 제끼려면 한 일 미터 이상 되는 그런 빠루가 있어야 돼요.
자, 다시 한 몇 번 더 해보고 안 되면 뭐 위쪽만 뽑아내 보든지 일단 방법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왕도라지는 상당히 굵은데 그냥 약용으로 뽑아냈습니다. 바위만 제껴지면 진짜 이번에 또 초대물이 한번 나올 수 했는, 했, 나올 뻔 했는데 그게 안 됩니다. 물을 좀 갖고 내려와야 했는데 안 갖고 내려와 가지고 지금 내려온 지 한 한 시간 반이 훨씬 넘었습니다. 이 그늘에서 조금 쉬었다가 저 아래 저쪽 난간에 도라색, 보라색 꽃이 살짝 보이거든요. 그쪽으로 가서 도라지를 한번 살펴볼게요. 자, 근데 이 자리가 지금 다 상당히 좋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도라지씨를 여러 군데 심어 놓고 가겠습니다. 이게 수직절벽 한 이십 미터 내려와서 중간에 이렇게 턱이 있고 그 아래 또 수직절벽 또 이십 미터가 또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가 천연적으로 도라지 서식 여건이 상당히 좋습니다. 자, 황구는 그늘에서 한 십 분간 쉬었다가 저 아래쪽으로 중간쪽으로 한 번 더 내려가서 도라지 살펴보고 이제 다시 위로 올라가겠습니다. 자원들은 뜨문뜨문 있는데 초대물도는 아까 오늘 내려왔을 때 그쪽 라인에 있고 그 다음에는 없네요. 자, 올라가기 전에 여기다가 도라지를 또 한 스무 개 심고 갑니다. 이제 줄 잡고 저 위로 올라가서 이 우측으로 한 이십 미터, 삼십 미터 이동을 해볼게요. 그리고 저쪽 난간에도 좋은 자리가 있거든요. 저거는 뭐 다음에 와서 한번 보는 걸로 그렇게 하고 일단 다시 올라가겠습니다. 이제 한 오십 미터 올라왔습니다. 아이고 뜁니다. 자, 좀 쉬었다 올라갈게요. 자, 좌측으로 한 삼십 미터 넘어와서 굵은 소나무에 다시 로프를 연결했습니다. 이 절벽 아래에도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내려가 볼게요. 이거 내려갔다 오면 오늘 산행은 거의 마무리되지 않겠나 싶습니다. 지금부터 하강합니다. 자, 로프가 한 이십 미터 정도 내려왔습니다. 한 이십오 미터 정도 내려오니까 여기 중급의 삭대가 두 개 있는데 이 뒤에 공간이 없거든요. 한번 살짝 들춰보니까 자꾸 공간이 없습니다. 이 바위가 짜갈라지지도 않고 여기도 중급의 삭대가 하나 있는데 이것도 공간이 없잖아요. 자, 다른 큰 삭대들이 있는지 또 더 내려가 볼게요. 자, 같은 절벽인데도 참 다르죠. 저쪽에는 초대물 삭대들하고 그런 게 있는데 또 이쪽에는 도라지 자원이 거의 없습니다. 여기도 조건은 상당히 좋은데 희한하게 없습니다.
여기다가 도라지를 한 스무 개 심고 올라갈게요. 아이고, 뒤입니다. 육십 미터 내려갔다 올라갔다 반 죽습니다. 여기가 제일 나래 난간이거든요. 이런 데도 한번 있어줄 만한데 전혀 안 보입니다. 자, 올라갈게요. 이제 한 사십 미터 올라왔습니다. 한 이십 미터만 더 올라가면 됩니다. 아이고, 뒤입니다. 그래도 그늘에 있으면 제법 선선합니다. 이제 여름은 완전 지나가는 것 같네요. 가을이 오는 소리가 들립니다. 아이고, 조금만 쉬다 올라갈게요. 자, 이제 올라왔으니까 로프하고 정리 다 했습니다. 초콩 하나 먹고 한 십 분간만 쉬었다가 철수할게요. 그래도 이 협곡이니까 이 하천이 휘몰아치는 협곡이라서 바람도 제법 많이 불고 그늘에 있으면 선선합니다. 모기도 별로 없고요. 한 십 분만 쉬었다가 로프 정리해서 철수하는 걸로 할게요. 이제 도라지하고 로프하고 장비하고 다 챙겼습니다. 이십 킬로그램 배낭 메고 이제 하산하게 하면 됩니다. 그래도 어제 <laughs> 산행보다는 오늘이 훨씬, 물론 뒤인데 뒤인데 회양나무 없고 시야 트이고 바람 부니까 훨씬 낫습니다. 그래서 철수할게요. 이제 다섯 시간 만에 하산했습니다. 개울에서 머리 좀 감고 철수하고 갈게요. 이끼를 하나 깔려고 한 봉지 가져왔습니다. 수분이 많아가지고 집에 가서 좀 말라야 됩니다. 이 배낭에 이게까지 짊어지고 더 무거운 겁니다. 야, 인마들 똑똑하네요. 황구가 겨울에 산행 올 때 개 간식 하나씩 줬거든요. 지금 한 일 년 만에 왔는데도 보고 반갑다고 꼬랑대기 막 건드고 난리입니다. 자, 이게 오늘 절벽에서 가져온 도라지입니다. 야, 처음에 삭대 봤을 때는 몸통이 이래 나올지는 황구도 <laughs> 상상도 못했습니다. 그 백 년 된 도라지를 겨울에 받는 장소 있거든요. 그 밑에 이게 있었습니다. 이게 지금 내두가 두 개거든요. 이 내두는 원래 삭대를 안 올렸을까요? 이것도 올렸지 싶은데 삭대를 올리다가 어떤 상처받아 가지고 이거는 그냥 놔두고 이것만 올렸을 것 같기도 하고요. 그리고 또 아이러니한 게 이 삭대가 메인 삭대 올리다가 이게 지금 부러져 가지고 약간 섞여 있잖아요. 그러면서 이 곁가지를 세 개 올렸거든요. 이 뿔이 꼭 용, 용, 용의 뿔 있잖아요. 용의 뿔, 그 설화나 이런 거 보면 용의 뿔처럼 이렇게 생겼습니다. 모양도 용같이 생겼고요.
자, 이거 끄집어내는데 거의 한 시간 넘게 걸렸어요. 위쪽은 다 나왔는데 이 밑에 쪽에 이 뿌리들, 이 뿌리는 어차피 바위 속에 들어가서 좀 납작하게 돼 있더라고요. 그런데 이거하고 이것도 끄집어내려면 끄집어, 더, 더 끄집어낼 수 있는데, 문제는 그 옆에 큰 바위를, 바위 옆에 큰 게 한 세 개가 그걸 들쳐내야 되는데, 그거 들쳐내면 그거는 황구가 손으로 옆으로 못 옮기거든요. 그럼 낙석이 생기기 때문에 밑에 민가 같은데 그 밑에까지 다 내려가 버립니다. 그래서 황구가 이 바위를 안 들쳐내고 뽑아낸다고 내놓으면서 이렇게 잘린 겁니다. 안 그러면 이것도 이것까지 다 끄집어냈으면 엄청 멋있, 이거보다 훨씬 더 멋있을 수도 있었습니다. 하여튼 주 포인트는 다 나왔습니다. 자, 이거하고 오늘 나온 도라지고 한 뿌리 더 있거든요. 그거하고 해서 세트로 요거 판매 올릴게요. 자, 이거는 병을 뭘 선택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이거는 한 십오 리터 전후에 그 원통형 병 긴 거 이런 데 선택을 해야 되는데, 이거는 황구가 카탈로그를 한번 봐야 됩니다. 그리고 요거는 아까 그 밑에 있던 삭대 세 개짜리 도라지거든요. 요거는 한 사 리터 병에 백사십삼 호 사 리터 병에 담금하면 요게 이쁠 겁니다. 그리고 요것도 그 사 리터 병에 담금하면 이쁩니다. 그냥 요거 세트로 같이 나가는 겁니다. 요, 요 레드 쪽에 요 뿌리 한 뿌리는 이거 황구가 땡기다가 부러지길래 황구가 지금 이쑤시개 하나 껴놨거든요. 담금할 때 그냥 거추장스러우면 이거 빼도 됩니다. 그냥. 자, 이 사 리터짜리 담금할 만한 도라지 두 뿌리 하고 이거 초기물 한 뿌리, 이거하고 세 뿌리 세트입니다. 요거 황구한테 전화나 문자 주시면 됩니다. 자, 이 병이 이십 리터 병이거든요. 원통형 긴 병인데 이게 술을 담아보니까 황구가 한 십팔 리터 정도, 이십까지는 안 들어가더라고요. 이 병 정도에 담금해도 <laughs> 됩니다. 황구가 보기보다 이 도라지가 크거든요. 여기서도 지금 모양을 잡으려면 밑에 잡고 위에 잡고 이 좌측의 잡미를 위로 좀 올리고 한 가닥은 위로 올리고 한 가닥은 밑으로 내리고 이 병에 담아도 되겠는데 보니까요. 이십 리터 병. 일단 사이즈는 이십 리터 나오는데 황구가 술을 부어보니까 한 십팔 리터 정도 나오더라고요. 이 병에 담금하면 되겠습니다. 보니까. 아까 일 번은 담금용 도라지 세 뿌리, 초대물 하나, 그 다음에 사 리터짜리 담금할 도라지 두 뿌리, 큰 거는 이십 리터 병에 담금해야 됩니다. 그거 세 뿌리고, 두 번째는 이거 약용 도라지 다섯 뿌리입니다. 요거는 황구가 기물 가져온 거, 이거는 부러진 겁니다. 붙여놓진 않았습니다. 당금할 거 아니니까 그냥 요게 같이 낀 게 같은 거거든요. 그러니까 요 같이 있는 겁니다. 상당히 굵죠. 도라지 굵게 한번 보시죠. 황구 엄지손가락 세 개입니다. 이거 하나, 목도라지 하나, 목도라지 하나, 목도라지 하나. 그리고 이건 오늘 화강암 바위 있잖아요. 그 바위 안에 이게 굵게 잃거든요. 이 안에 지금 들어가 있는데 그 빠루가 암만 제껴도 그 바위가 꼼짝도 안 합니다. 끄떡끄떡거리긴 하는데 바위가 워낙 크놨더만 이게 안 제껴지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이래 뽑아내는 겁니다. 자, 이래서 약용도라지 다섯 뿌리 한 세트입니다. 이것도 황구한테 전화나 문자 주시면 됩니다. 일 번은 당금용 세 뿌리, 이 번은 약용 다섯 뿌리입니다. 안녕하십니까. 절벽타는 황구입니다. 자, 이제 오늘의 총평입니다. 이번 주에 네 번째 산행이자 삼 일 연속 산행을 갔다 왔습니다. 이, 이 한여름의 절벽이 디긴 딥니다. 그리고 그래도 어제 그 향목 그 까시덤불보다는 이 화암 절벽이 쉽습니다. 쉽, 이게 더 위험하긴 더 위험하죠. 석회암 바위보다는. 그래도 뭐 이거는 좀 시야가 좀 트여 있고 노린재도 없고 벌들도 좀 덜하고 모기도 바람이 부니까 모기도 좀 덜합니다. 그래서 좀 그래도 어제보다는 좀 산행이 좀 쉬웠습니다. 물론 난이도는 훨씬 높지만 어제는 뭐 노린재하고 그 뭔가요 말벌들하고 그 다음에 그, 그 벌, 그 모기들하고 버글버글 했는데 오늘은 이 바람이 좀 불고 절벽이 협곡이 워낙 크니까 바람이 힘을 합치니까 모기가 좀 덜 했습니다. 보통 황구가 산행하면 모기들 일찍 얼굴하고 귀하고 뻘떡이하고 엄청 물리거든요. 근데 오늘, 오늘은 그런 게 없더라고요. 뜻하지 않게 겨울에 갔을 때 저기서 황구가 한 백 년 된 도라지를 하나 뽑아냈거든요. 그 밑에 또 저런 도라지가 또 있습니다. 그리고 자원이 꽤 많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많지는 않고요. 그래도 뭐 저 정도 나와서 백 년 된 도라지 두 뿌리 정도 나왔으면 진짜 많이, 많이 나온 거죠. 그리고 아까 화암 절벽 밑에 그 바위도 약용 도라지 맨 마지막에 동그라미 나는 거 있잖아요. 그것도 상당히 굵은 도라지인데 바위가 워낙 크니까 빠루가 제껴도 약간씩 끄떡끄떡거리는데 이게 빠지지가 않습니다. 빠지기만 빠졌으면 그것도 물론 뭐 당금은 안 되더라도 약용 어마무시한 약용이 하나 나오지 싶었는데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판매할 도라지는 이게 병이 이게 십이 리터고 이게 이십 리터 병이거든요. 이 병에 들어갈 도라지 초대물 도라지 하나하고 그 다음에 사 리터짜리 들어가는 요게 사 리터 병입니다. 여기 들어가는 도라지 두 개에서 세 뿌리, 당금용은 세 뿌리 한 세트고 약용은 다섯 뿌리 한 세트입니다. 약용도 저게 어마무시하니까 저것도 큰 병에 귀한 데 쓰실 분들은 쓰시면 됩니다. 저거 다섯 뿌리 갈면 황구가 봐서는 꿀절임 한 세 병은 충분히 나올 것 같습니다.
자, 그리고 내일은 아침 또 일찍 일어나서 버섯 아직 빠르지 싶은데 그래도 버섯 구월달 넘어섰으니까 내일은 뭐 능이 답사 산행을 고산지대 천 미터 쪽으로 한번 가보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 주시니까 황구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. 그 도라지 저거 담금용 하나, 약용 하나 저거는 황구한테 전화나 문자 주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